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증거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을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가 생겨서 옆에 보고 또 물론 마스크 쓰지만 인사는 못하고 하나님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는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그냥 아, 본문으로 갑시다. 마음의 청구서부터 우리 오늘 그냥 넘어갑시다. 나라에 임하옵시며, 오늘 우리 나라에 임하옵시며. 아, 어, 나라에 임하옵시면 마음의 천국. 두 번째, 너희는 뭐, 어, 너희를 어, 먼저 그의 나라, 그게 아니고 나라에 임하옵시며 너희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아까 나온 건데, 아, 또, 또 그런 거 아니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얻으리라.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에 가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면서 말씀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아멘이로 아멘으로 그 얘기요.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와 말씀인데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습니까? 두 번째, 못해. 어머니 자궁 속에 그 얘기 영성이면 덕봉이 나왔어요. 날 수 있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귀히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로 오며 어디로 가는지 네가 알지 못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을 다 이러하니라. 여러분들, 하나님 나라가 오게 하시옵소서 이 말을 먼저 여러분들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지금 축복합니다. 이 니고데모를 유대인의 가는 오늘 같으면은 높은 직위에 있는 사람이에요. 장관이나 그 급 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볼 수 있느냐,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느냐 이렇게. 그러니까 나라의 임하옵시며 영성님을 What the kingdom of heaven come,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나라가 어디가 있습니까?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나라가 어디에 임함입니까? 묻거늘 예수님께 대답하시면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니 하나님 너희는 너희 안에 있다. 하나님 나라는 어디 있다고요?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우리 엉결 성도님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 천국이 먼저 이루어져야 돼요. 이승하 씨 마음속에 먼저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되고, 성원이 집사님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가 먼저 이루어져야 되고, 우리 이순자 집사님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가 먼저 이루어져야 되고, 최영희 성령 속에 먼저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돼요. 바리새인들 와서 물어봤어요. 예수요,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그 얘기요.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그 얘기. 바리새인들은요, 기도를 금식 기도를 일주일에 두 번 했어요. 십일주에도 열심히 했어요. 근데 지옥 갔어. 근데 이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나라를 보여드리려고 왜? 예수를 안 믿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을 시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세요? 야, 하나님 나를 여기 있다가 저기 있다 못한다. 너희 안에 하나님 나라 있다. 바리새인들아, 먼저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행위하여 너의 마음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 하나님께서 너의 안에 마음 준다 그 말이에요. 오늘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밤에 찾아왔어. 왜? 유대인의 관원이야. 오늘 같으면 장관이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이단이라고 했어요. 안 믿었어요. 지금도 이스라엘 가면 옛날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그 옷, 옷복장을 하고 율법을 입고 있는 아주 정통적인 유대인들이 있어요. 까만 모자에다 수염을 쫙 기르고 까만 옷을 입고 쫙 거룩하고. 지금도 정통 유대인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혼합된 유대인들이 있어요. 혼합된 유대인들은 동성연애도 하고 어, 이것도 좋고 저것도 그래 좋은 나라예요. 그럼 땅끝까지 하나님 나라 이름을 예수 오신다. 땅끝이 어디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다 믿으면 땅끝이야. 그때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오신다 그랬고, 땅끝이라는 건 저 이북이 아니고 사마리아가 아니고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으면 다 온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지금 영 점 일 퍼센트인가 일 퍼센트 가까이 지금 예수님을 믿는다는 통계가 있어요. 응? 그러니까 점차적으로 예수님 나라 가까워 오는 거지. 그럼 와서 그런 거야. 예수님이요. 어떻게 해야 내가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당신 하는 일을 보니까 하나님께 보내주지 아니하면 그런 일을 할 수 없다. 속인 눈을 뜨게 하고 죽은 자를 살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그런 일을 할 수 없다. 그러니까 너 거듭나야 된다. 거듭나야 된다. 그러니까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거듭난다는 걸 이해가 못했어요. 그러면 거듭나면 어떻게 다시 거듭납니까? 어머니 모태, 예? 영생을 더 홈, 본주 어머니 자궁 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야 되겠습니까? 그 얘기요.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게 아니고 진실로 진실로 아멘이로 아멘이로 동감으로 같은 말로 그 얘기요. 어느 성경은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없다. 니고데모야, 먼저 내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갖고 예수는 나의 구세주고 예수는 나의 돌아가시고 예수만 믿어야 구원받는다. 이것이 바로 거듭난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들 거듭나시기를 예수 축복합니다. 예수는 나의 구세주다. 하나님 나의 아버지다. 성령 거듭난 것은 뭐냐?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 이게 흔들리지 말아야 돼.
오늘도 여러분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물은 하나님 말씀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물은 생명을 얘기하는 거예요. 참 생명을 오늘 여러분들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실 때 참 생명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순간적으로. 어? 구원파, 구원파들은 당신은 구원받았습니까? 구원받았습니까? 받았습니까? 몇 년도 몇 월 몇 시에 구원받았습니까? 모릅니다. 아무 당신 구원 못 받았어. 왜? 생일이 언제입니까? 생일이요? 오십 년 사월 이십오일. 근데 육신의 생일 아닌데 왜 영적으로 태어난 생일 모르냐? 구원파를 그렇게 물어봐요. 나도 목사지만 언제 몇 년도 몇 월 몇 시에 거듭났는지 몰라. 예수님 말씀했잖아요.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거듭남을 볼 수 있게 임하는 게 아니에요. 바람이 임으로 불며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느냐 아무도 모르는데, 근데 이단들은 그걸 가지고 우리 기독교인들 막 꼬셔요. 거기 넘어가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근데 한 가지 사실은 뭐냐? 나는 오늘 죽어도 구원받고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고 예수님은 나의 죽으시고 예수님은 나의 피를 흘렸다. 성령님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여러분 마음속에 믿어서 죽음의 공포에서 물러가기를 예수님은 축복합니다.
아멘.
또 우리 마태복음 오 장 팔 절 말씀 봅시다. 마음이 청결한 자를 여기 없습니까? 마음이 청결한 자. 어, 없어요? 우리 안수사님이 사업을 아주 열심히 해갖고 편집할 때 우리 그 밑에 봅시다. 그 말씀이 있어요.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는 하나님을 볼 것이요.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누굴 본다고?
마음이
하나님을 본다. 자, 들어보세요. 마음이 청결하다 이 말이 무슨, 무슨 말이에요? 내 마음에 예수의 마음이 있는 사람을 하나님을 본다. 우리가 육신으로 하나님을 본다는 그 의미도 있지만 우리 육신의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 없어요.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성령님도 영이시기 때문에 눈으로 볼 수 없어요. 하나님이 성령님을 임신하셔서 인간 오셔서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하나님이다 예수님으로서 우리에게 보여준 거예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을 본다. 마음이 청결한 사람, 진짜 예수님의 마음이 있는 사람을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진짜 예수의 마음이 있는 사람을 믿음의 눈으로 영안으로 하나님을 보세요. 여러분들 저 뭐야 스데반 집사가 성령 충만하고 하늘이 열렸으니 하나님의 우편에 서신 누굴 보아라? 예수님을 보아라. 스데반 집사를 하나님도 보고 예수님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지금 바울이요. 사울이 쳐 죽였잖아요. 저 이단이다, 이단이다. 어떻게 하나님을 보고 예수가 하나님 우편에 앉아있느냐 말이에요. 성령이 충만. 오늘 저와 여러분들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셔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 동행하여 어떤 역경 속에서도 고난을 파헤치고 코로나십구를 이기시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아멘.
어제 저 산에 가서 한 시간 반 정도 기도했어요. 비는 오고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성도들 하나님 만나고 예수의 음성 듣고 성령 감동받고 가서 오늘날 어떤 죄와 싸우고서 승리하는 사람 되게 하소서. 많이 모여야 그 교회가 좋은 교회지요. 적게 모인다서 나쁜 교회가 아니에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했어요? 두세 사람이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들 그들 중에 있대요. 초대교회는 삼천 명이 회개하고 오천 명이 회개했지만은 베드로가 오천 명 데리고 목회한 건 아니잖아요. 삼천 명 데리고 목회한 건 아니에요. 근데 오늘날 전 세계적으로서 많이 모여야지만 훌륭한 교회, 적게 모이면 나쁜 교회고, 이런 개념을 깨야 됩니다. 내가 자기 교회 목사라서 그런 게 아니라 오늘 여러분들 우리 이수자 집사님, 최영진 성도님, 우리 성훈 집사님 졸지 마시고 콧구멍 좀 덮으시고 콧구멍 좀 덮으시고 우리 엄결 성도님 이수아 씨가 오늘 성령 거듭나서 하나님 만나고 예수 음성 듣고 가면은 대한민국은 변화가 되고 여러분을 천국 가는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다음 내가 먼저 내 마음에 뭐가 돼야 돼요?
내가 먼저 내 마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돼요. 하나님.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먼저 하나님 만나지. 오늘 여러분 누구, 누구 만나러 온 거예요? 목사신하고 만나러 온 거예요? 누구 만나러 온 거예요?
하나님.
누구의 음성 들어온 거예요?
하나님.
어, 성령님의 음성, 또 예수의 음성, 누구의 감동? 하나님께 감동받고 온 거예요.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 오늘 한 시간 예배가 기중한 거예요. 오늘 목사님들이 한 시간에 예배 은혜 받고더라, 한 시간에 은혜 받고 못 가면 시험 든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음성 듣고 선 감동 받고 가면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어떤 죄가 오고 어떤 고난이 오고 어떤 시련이 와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오늘 주일날에 와서 졸다가 가고 딴 얘가 가고 가고 딴 목사 가면 어느 날 돌아가니 축소 하는 것과 다 실패요. 그런 목사님들이 주일날 열한 시 예배 목숨 걸어라. 예배에 성공하라. 예배에 십년 살아. 왜 목사님이 동일하게 말씀을 하느냐? 오늘 열한 시 예배가 필요한 거예요. 뭐 두 시 예배도 있고 세 시 예배도 있지만 큰교회 같은 데는 오늘도 여러분들 하나님 만나고 가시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또 네? 사업전선에, 생활전선에, 사업터에, 학교에 어디를 가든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노력해요. 우리를 떨어뜨리려고 해요. 정신 바짝 차리지 못하면 마귀의 밥이 됩니다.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마음이 충만하고 기도해야 돼요. 나는 어저께 산에 가서 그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학교 성도들 십일조 때문에 시험 들어갔고 교회 모르는 사람 없게 없어요. 하나님께 기도하게 앞서 아버지 십일조 못하는데 십일조 할 수 있는 믿음 주시옵소서. 십일조 했다고 천국 가는 건 아니고 십일조 못했다고 지옥 가는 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었느냐 안 믿었느냐에 따라서 천국이냐 지옥이냐. 아까 바리새인들 십일조하고 지옥 갔어요. 아나니아 삽비라 땅을 팔아갖고 하나님께 바치고 지옥 갔어요. 왜? 예수님을 안 믿고 하나님 행위를 안 했기 때문에. 근데 왜 여러분들 제가 이 말씀을 어떻게 기도했어요? 아버지, 우리 하나님 성도들 코로나십구 때문에 시험 들어서 믿음이 약해서 교회에 빠지고 신앙 아버지 팔아먹고 세상에 살다가 지옥 가지 않게. 오늘 저와 여러분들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그렇지 않으면 마귀가 자꾸만 유혹합니다. 한 번 교회에 빠져도 괜찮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단단히 각오하셔서 성령님의 권능받아서 어떤 마귀 와서 욕할 때도 너무나 내 마음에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면 마음이 충분하다 이 말을 예수님의 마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지구상에 백 퍼센트 죄가 없고 흠이 없고 실수가 없고 범죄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 불교의 부처, 유교의 공자, 그리고 이슬람과 마음에 다 언제 잡음죄가 있어. 근데 예수님을 뭐로 임신해서 태어나셨어요? 성령님 임신해서 태어나셨기 때문에 죄가 없는 거예요. 청결한 사람은 복이 있다. 예수의 마음.